자, 이번 숙소는 츠바키 호텔입니다. 네, 가고 있죠, 이재양이. 괌에서 제일 좋은 어, 호텔이라 그러더라고요. 짐을 너무 많이 샀네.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, 룸서비스는 일곱 시, 오전 일곱 시부터 아홉 시 반까지. 근데 토요일 일요일 날은 식당에서 촬영하는 목요일하고 금요일만
목요일, 금요일 날 여는데 일 층 라운지에 있는 바. 오빠 여기 앉아봐. 와.
츠바키 호텔은 피아이씨랑 좀 다른 느낌이죠?
네, 완전 다른 느낌이에요.
음,
아, 너무 좋다.
좋아요.
음. 다 다른 느낌이라서.
음. 일단은 그러면 야시장이 안 한다니까. 그지? 오늘은.
오늘 안 한다니까 수영장을 갑시다. 힘들어요?
아니요, 괜찮아요. 들어, 들어 죽겠어.
수영장 갑시다.
네.
재밌을 것 같은데?
이따 봐요.
밤에 분수쇼도 한대.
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?
아, 힘들다.
진짜 뭐라고? 힘들다고?
아야, 힘들어.
수영장 가자.
<laughs> 가자.
어? 수영장 가자.
가자, 가자, 가자.
일어나, 수영장 가자.
어? 저 비 온다. 봐봐.
안 와.
아니, 진짜 비 와.
안 오잖아. 안 오잖아.
말할 기회를 안 주네. When, when will my drink?
Oh, what's your drink?
Yeah.
Oh, the mountain.
Yeah.
Yeah, I'm so sorry.
I my credit card.
Huh?
My credit card.
Oh, when you finish.
아,
Oh, yes.
Yeah.
Oh, let me make it the mountain
You forgot my drink? <laughs>
Hindi naman
I wait. I wait ten minutes. My drink.
Uh, for this one, for this one, I make it strong. <laughs> Okay.
어,
Sir, I'm so sorry.
Okay.
죄송해.
Okay, gawin ko lang yung try one mouth lang lang make it very, very strong. <laughs> Okay.
역시 다 까먹었어. 그래도 뭐 기분이 좋으니까. Yes. 너무 안 받았어.
아이고, 예뻐요.
미안해.
비 온다. 근데 아니었어.
어, thank you. 드디어 나왔다.
Thank you. Thank you.
드디어 나왔다. Yeah, thank you. 아니, 기다린 것만큼 너무 금방 나온 거 아니야?
<laughs> 맞아. 너무 금방 나오셨는데?
자, cheers. 아, 이건 cheers.
큐.
아, 이거 유리잔인 줄 알았는데 플라스틱 잔이구나.
오, 좋다.
음, 오늘도 열심히, 열심히 또 열심히 돌아다녔고, 또 내일에 어떤 또 밤에 휴양이 있을지 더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는 강한 이 strong
소리가 아마 안 들어갈 것 같아요, 잘. 여기 하도 시끄러워서 너무 조용하게 얘기하시거든요.
들어가요. 들어가. 아무튼 우리 또 내일 봐요, 여러분. Bye.
안녕.
Yeah. 요즘엔 난 전에 듣지도 않던 사랑 노래 가사가 들려다 왜 이래 내 playlist에 맞지도 않게 설렘 가득해 흥얼거려 매일. 이게 진짜 되는 거였어. 나도 모르게끔 자신이 바뀐다는 거. 나도 절대 믿지 않았어. 누굴 보는 순간 한눈에 빠진다는 걸. 얼굴에 미소가 번지고 난 너에게 빠져 번지 왜 이러는 건지 알 수도 없지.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널 마주치지. You make me feel so high. 넌 나를 높은 곳 데려가. 내가 널 궁금하게 하지. 두근거린 마음인데 바로 앞까지. 이 기분 마치 저 높은 꼭대기에서 떨어질 듯 말 듯 서 있는 듯해. 에이. 그때 넌 마치 미솔 햇살같이 눈이 마주칠 듯 말 듯해. I just fall in you. I just fall in you. I just fall in you.